자, 사이퍼즈 포 데드 2차전이에요. 이번 판은 레나로 시작합니다. 저희 카인드 진짜 멍청하게 생겼다. 5명 이상. 잘 죽게 생겼는데?
레나들도 엄청 멍청하게 생겼어요.
레나는 똑똑하게 생겼어. 금강에서 잘 뛰게 생기지 않았냐?
개조대에서 머리가 똑똑함.
제자리 공룡색만 찍을 것처럼 생겼는데.
자, 이거 제목은 샐러맨더요.
아, 우지 임팩트 저거
엘레가드님 불렀어요. 레나는 1레벨, 카인은 3, 4, 5번 못 찍고.
우지 임팩트로 하늘 구경 시키려 했는데.
아, 사연아님 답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하면 또 할 거야, 어떡할 거야?
노레이더 시바전 한번 할까?
응?
아, 그거 재미없어.
신발은?
그거 재미없어. 내가 불테스트 해봤거든, 내가 이벤트 걸고.
응.
존나 재미없어, 진짜.
근데 가자.
일카인 사회스를 재밌어요, 일카인 사회.
아, 그거 진짜 재미없어.
아, 나 잘못 샀는데 어떡하지?
뭐 사는데?
아, 신발 샀는데?
신발?
헐. 빨리.
그냥 하자, 일단. 시작한 거. 어쩔 수 없지 뭐. 정신 잘 차려야 돼. 얘, 뭐야, 왜 이래? 얘 왜 이래?
렉 걸려, 왜?
어? 뭐지? 어? 내 앞에 한 명이 안 보였는데, 카인 뭉치는데? <laughs> 뭐지?
대대님 승리.
죽여버려, 일단. 일단 질주링 같은 거 뭐 아무거나 찍으면 돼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빠세이! 오케이.
아!
아! 안 돼! 오케이.
아, 죽었어.
여기 두 명, 두 명! <laughs>
나이스.
아, 타워 때문에, 타워 때문에. 아.
1kill.
아무도 안 와. 아이고.
야, 물약은 빨아도 되나? 되나?
네, 물약 빨아도 돼요. 콜라.
물약빨 레벨이 안 돼요.
콜라는 빨 수 있어요.
되는데? 1레벨?
아, 뻑키.
대헷, 대헷. 이거 앞에 보이는데 하나?
네. 립중열.
아, 일단 립 좀 먹어야 돼, 립 좀.
싹하게! 개피, 개피, 개피! 안 돼! 배대 사나? 원래 또 나왔네?
얘 혼자 있는데 누굴까?
저기!
여기 왜 안 와? 야,
오케이, 나이스 축구공.
길에 왜 안 나가?
붙지마, 붙지마, 붙지마.
나도!
붙지마, 붙지마, 하이, 붙지 말라고.
좋았어!
1번 타워 가야 될 것 같아.
저는 선정각 찍었더니 1렙이에요.
정비님 나가신다. 아.
부셔버리자.
카인이랑 나 타워하면 안 좋지 않나?
대접해.
아니, 제접해도 저장되는데, 세팅.
어메.
대장님 말고 딴 분이
아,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제접해도 세팅이 저장돼요.
설마.
나왔다 똑같아.
그럼 대장님 말고 딴 분이 오시든지.
다른 분이 와야 돼, 다른 분.
그럼 어떡해?
다른 분이 와야 돼. 이거 세팅이 저장돼버려, 팀전전은. 나갔다 저장.
그냥 해, 배달도 이미 시작한 거. 어쩔 수 없지 뭐.
깼다! 이거 찍으면 아예 안 찍는데. 아예 안 찍네.
아, 너무 겹쳐 맞았다.
잠깐.
아, 여기.
아, 카인 많아. 왜 이리 많아.
<laughs> 잠깐. 안 돼, 둘이 같이 맞았어.
아.
대리님 그냥 하시지.
전판 레나가 이겼어요.
한 대.
얘들 정신을 바짝 차려. 1레벨이라 그랬잖아. 다시 가자.
잠깐.
자, 나.
물어요, 빨리, 빨리, 물어.
뭐야.
아.
잠깐.
아, 진짜 왜 나만 때려, 나만 때려.
카인이 레벨업 해요.
나만, 아!
한 대 빰! 짱! <laughs>
질주가 없어.
누가 한 명 안 죽어.
질주가 없어. 간다. 저 목소리 들리세요?
에이.
누구?
저 수작이에요.
오케이, 들려.
어?
나이스. 아, 아깝다. 두 명 뛰었다, 두 명 뛰었다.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아, 퍼킹.
Nice, nice, nice.
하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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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아, 극대,
아, 나 평타리는 끌 거랬다.
나도 감. 야, 요 앞이었는데.
어!
잠깐.
어!
살려줘.
여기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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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안 돼, 되졌어.
나 뭐야, 나 뭐야, 나 날라갔어. 달려, 달려, 달려줘.
아, 나 레나를 못해서.
저기요. 좋았어. 지금부터 타워를 긁겠어. 는 개뿔.
어메.
안 돼.
한 대.
잡기.
덮쳐, 덮쳐. <laughs>
죽여라. 아, 안 돼.
잠깐, 잠깐, 예.
나이스.
안 돼! <laughs> 못 버티겠어.
내가 좀비 레나가 되어줄게. 저격을 땡겼거든. 안 돼.
난 카인보다 더 힘든 것 같지?
들어가다,
어딘가에 숨어있어, 카인이.
안 돼.
죽음. <laughs>
나이스. 잠깐. 개피. 자.
그 뒤에 또 카인 있을 텐데?
안 돼. 축제.
아.
헐.
걸렸네요. 도핑 가능해, 카인. 3, 4, 5분만 안 찍으면 돼.
체외.
버프?
붙자, 붙자, 붙자.
아, 근데 지금 한 목숨이야. 우리 1렙이란 거 상기해야 돼. <laughs> 나중에서 뭘까?
예, 갇혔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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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갇혔어! 갇혔어!
안 돼!
자! 오케이, 이렇게!
아, 내가 어렸어. <laughs> 망했어.
출식해!
아, 돈이 없어, 돈이. 너무 돈 많이 썼어.
최애 버프 먹었음.
후지!
<laughs> 이래부터 최애 버프였음. <laughs>
이렇게.
아! 카인 있나봐.
이거 신발을 찍어야 돼, 신발을. 아, 빨리 신발 빨리 찍어야 돼.
나 아직도 000이야.
나이스, 내 쪽에. 아이, 카인, 카인, 카인. 개피! 아, 동지!
잠깐, 나도 무서운데.
여기. 여기, 여기.
좋았어, 다시.
카메 한 명 닦고.
타워를 지켜, 타워를 지켜야 돼, 타워를 지켜야 돼. 여기 중앙 타워 지켜야 돼, 이거.
오메, 왜 이리 많아.
잠깐, 뒤에, 뒤에, 뒤에.
한 명 더. 나이스.
잠깐.
야.
간다.
오메, 나이스.
쌍선전가!
극딜, 극딜.
다 밀어버리자.
앞에 카인 한 명.
안 돼, 죽음. <laughs> 안 돼. <laughs>
저기요. 나왔다.
극딜. 어디인가 있을 거야. 카인을 찾아서.
우와.
켄트야.
네.
죽였고.
뭐하니?
아, 두 명이야.
갑자기 키보드가 빠졌.
Trooper.
이번
렙업을 하면 안 돼요, 레나는 지금.
뭐야 이건?
저 안에 카인이 있어.
여기 레이더 있으면 못 보심. 우망. <laughs> 네, 맞음.
나 trooper한테 죽어.
어!
이 카인. 저런 카인 막아야 되네.
아, 망함.
죽였어.
No! 죽음.
안 돼. <laughs>
아, 일레나 안 죽어. 뭐야, 이거. 일레나 안 죽어요, 일레나.
피닉스!
Trooper는 내꺼.
몰라, 보스 좀 먹나 보지.
Trooper를 느끼다.
안 돼! 이게 못 땄다니!
살려줘!
뭐야, 이거!
<laughs>
살려줘.
Trooper 잡아놨어. 물어! 너무 멀어! 멀어, 제발!
죽음. <laughs>
멀어!
아!
아, 버프 받았다.
오, 야, 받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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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다.
오케이, 딱 이게 다 죽고 나서 버프를 받아주는 센스.
가자, 가자, 가자. 이번 타워 덮쳐버리자.
갔다. 저기요, 저기요, 다, 저기요 쓰고 있어.
어메, 여기 많어.
얘부터.
안 돼.
다 지키고 있나봐요.
나이스. 꺼내버려! 빠세이!
아, 여기 있는 카인 또 누구야? 독하네.
안 돼! 지워놨어! 그렇지!
그냥 한 방, 그냥, 야, 얘, 뭐 먹었다, 씨.
자!
먹지 말라고.
나이스.
잡았다!
아, 조금. 덮쳐, 덮쳐.
잠깐 피해!
히히히히. 아, 여기.
안 돼! 우지!
무지.
아, 아깝다. 다 잡는 건데. 좋아, 좋아, 좋아.
어메, 넘어가 버렸어.
간다. 오!
어메, 왜 이리 우지가 길어. 우와.
아, 레나 너무 어려워.
아, 레나 너무 어려워. 미칠 것 같아, 지금.
맙소상.
나 질주 못 맞추겠는데요?
나 질주 못해, 나도.
<laughs> 어떻게 해야 돼? 나 그냥 카인만 뱅뱅 도는데. <laughs> 맞췄어!
타인들 덮쳐요.
1kill 했으니 죽어도 여한이 없다. <laughs>
아. 안 돼.
저격!
어우, 저기 이번에서 다 <laughs> 저격을.
안 돼! 다시 저격!
안 돼.
1분만 지키면 돼, 1분만 지키면 돼.
이것만 지키면 될 것 같죠?
아!
놔줄게!
네.
철거반이 올라왔어.
여기 카인 숨어 있어요, 여기 카인, 이 카인. 트리빙, 트리빙.
어?
야, 철거반에서 죽었다.
아! <laughs>
뭐지, 방금? 잘못 본 것 같은데?
철거반에서 죽었어.
아, 왜 이렇게 못 맞춰?
어메.
뭐지, 방금?
안 돼.
네, 게임 끝나요?
안 끝날 것 같죠? 끝나요. <laughs> 난 타워링을 하겠어! 이런. <laughs>
뻥!
어! 아, 잠깐.
풀피가 돼.
어! 아!
하하하하하.
이렇게 된 이상, 나는.
간다!
어메, 그건 타워 개피인데.
부셨어! 부셨어! 감동의 destroy!
아이고.
안 돼! 부셨어, 부셨어, 부셨어.
야!
나나나나나나.
왜 갑자기 무적,
어메.
야, 제트!
아니, 갑자기 무적이 돼.
해줬네요.
이 중간중간에 있는 이 보스목 좀비들은 뭐지?
가자, 가자.
저 카인 혼자다. 물자.
나이스.
어,
가버려.
무적이야, 맨날. 뭐 이래?
연계.
어메.
야.
아!
나이스.
제발.
좋았어.
어? 이거.
오, 잠깐만.
형, 트리빙 핵 써요.
뭔 핵?
에헤.
맨, 질주킥하고 금강산 하는데 계속 무적돼 있어. 핵이야.
<laughs>
핵이야, 핵.
어메.
핵.
어?
괜찮아, 나도 무적이야. 잠깐, 무적 아니야?
어메.
안 돼.
나 집 앞에 뭐 있는데?
죽여, 죽여. 오. 오. 야, 저기가 어디야? 이건 또 뭐야?
할 수가 없어.
금강수 잡기 걸렸어.
나 시즌 탱크들.
아, 저글링 상대로 너무한 거 아님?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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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요거거든, 요거, 요거, 요거.
요.
도망가, 도망가, 기지로 도망가, 기지로.
안 돼, 나의 기어가 끝나가고 있어.
안 돼.
아이씨.
우와, 두 마리.
올.
카인 사이로 막다.
나갈까? 왜 이래?
카인 사이로 막다.
벼락 사이가 아니고 카인 사이로 바꿔.
아, 나 기어 눌러야 되는데.
레벨.
야, 뭐야, 이거. 야,
땅섬들가! 나이스 샷! 팀플레이!
세 명이서 달라들어, 씨.
<laughs>
나 기어 눌렀는데 3번이 눌러졌어.
오! 내 앞에, 내 앞에! 도와줘!
짜증나.
친구들!
지금.
아, 레벨이 계속 올라가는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아?
물었다!
아.
재민!
안 돼! 아무도 안 도와줘! 쓰레기들!
<laughs>
아, 이거 먹고 있었어.
레벨이 계속 올라가는 것 같아.
레벨 계속 올라가는데?
죽여버리겠어.
에.
아마 안 죽었구나.
어메.
아, 나 분명 2키 누르려고 했다고.
물었어?
우리를 치지 마.
야, 올라갔어! 얘 올라갔어! 얘 올라갔어!
우리를 치지 마. <laughs> 어디서 우리
그냥이다.
아.
야, 어떻게 쟤 올라갔어?
매너 하죠. 매너 합시다.
야, 저거 올라갔어.
매너 하라고, 이 카이나. 나 이거 좀 보게.
야, <laughs>
야. 아, trooper!
깎여.
아, 진짜.
아, 뭐야.
들어 뺏겼어.
뭐함?
에이, 모르겠다.
뭐함?
레벨업 할 거야. 다 죽여버리겠어. 이렇게 된 이상.
헐.
이렇게 다니.
아, 근데, 아, trooper는 왜 뺏음, 근데.
죽여버리겠다, 너희들.
아, 이거.
레나로 레벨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아, 진짜. 아, 레벨이랑 trooper랑 뭔 관계인데, 이 쓰레기야.
다 죽여버리겠어. 난 무적이 되겠어.
중삼이라고 보이는 게 없냐?
난 할 수 있어. 보여주겠어. 나의 파워를.
야, 이건 뭔데?
아, 퍼킹.
나의 파워를 보여주겠어.
<laughs> 랄랄라.
야, 57이야, 진짜.
야, 60, 계속 올라간다. 62.
죽여버리겠어.
64.
60.
아, 레벨 찍었는데?
빠밤.
레오파 할까? <laughs>
이 쓰레기들.
아, 나는 레버팩 똑같이 했네.
감히 우리의 유일한 희망인 trooper를 빼서?
레오파 하면 엄청 빡빡할 텐데.
쓰레기들.
아!
다 죽여버리겠어!
나는 관리자로서 매너를 지키겠다. 난 저는 이상한 클장이랑 달라.
네?
나 그딴 거 없다.
아니, 나 사려고 한 게 아니고, 난 기어를 눌렀는데 3번이 사진 걸 어떡하냐고!
흑화하겠다.
아, 누나 우리 클도 아니면서 뭘 그래요.
숙주 좀비다.
난 저 그 비매너 클랜장을 뭐라 하는 거야.
어딨지? 여기 있는데? 빠세!
금강사 뭐?
죽여버리겠어!
아, 그래, 니가 니네 길도 아니라 됐다, 그래.
죽여버리겠어!
보스 좀비.
숙주 좀비.
두 명 남았군.
<laughs>
좁아해서 내가 숙주가 되겠어.
<laughs> 시청자 여러분, 바이블 클장이 비매너.
내가 숙주가 되면 되잖아.
주준비.
숙주 테러 작전! <laughs> 죽으면 안 돼. 숙주니까.
국주 죽으면 게임.
이 쓰레기 같은 놈. 덤벼! 덤비라고!
빼삼. <laughs>
빠세! 좋아서 trooper를 먹어버리겠어. 아까 못 먹었던 trooper를 먹겠어.
띠로리. 띠로리.
네, 어서오세요.
어메, 나 죽어.
제가 믿던 trooper를 뺏겼습니다.
여기 있음, 한 명 있음. 저기 조심.
먹어버리겠어.
뭘, 아이씨.
가자!
와, 공지다! 고고!
잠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딱 대.
뭐지?
딱 대! 딱 대라고!
대기, 뭘 대기, 마!
<laughs> 오, 저기요! 오, 저기 두 명! 몇 대야, 이게?
난 느려서 못 죽여. 힘들.
죽어, 이 자식아.
안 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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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안 돼, 죽었어!
죽였다. 야, 왜 이렇게 안 달아, 카인이?
되셨네요.
웰컴.
야, 이씨.
<laughs> 웰컴.
아, 저 죽었고요. 아, 레이드 당했습니다.
클랜장이 비매너야, 지금. 어떡해, 이거.
나 같이 좀 말래.
그냥 가도 되죠.
<laughs> 나 같이 좀 말래.
클랜장이 비매너야, 큰일 났어.
왜 내 레벨 65밖에 안 되잖아. 쟤네들 34, 40 막 이런데.
다리가 짧아요.
저 다리. 따르르따르.
좋아요.
탕.
오!
빵! 아?
지르시라고요? 알았어요.
아, 스태미너 못 빨았어.
아, 살려줘. 앙, 네.
좋지 않군.
나 기어 꼬링이다.
아, 올라갔어.
안 돼, 저 올라가 있어. 야, 센트리 몇 개야, 이거.
엄매, 한 대. 안 돼.
어휴. 좋아서 다 민주화시키러 하겠어.
아, 레나.
왕굿. 왕굿.
아, 우리도, 우리, 아, 모르겠다.
트루퍼 땀. 트루퍼 띠람.
빠, 빠.
안 돼!
보스목 잡아, 보스목.
보스로 레이드.
죽였다!
<laughs> 킬카페 맞고 죽는데?
보스 못 지었어.
안 돼.
안 돼. 보스 지겠는데?
파워티! 안 돼, 죽을 순 없다.
보스, 보스. 보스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이것들아!
난 간다.
안녕?
어, 씨발, 뭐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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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녕.
아, 보스모.
<laughs>
잘 쳤어.
다친다고, 다친다.
아, 보스모.
이좀 말라?
여기서
아, 보스 두 마리가 어딨어, 진짜.
숙주 두 마리.
귀여운 소리 났었는데, 여기.
난 정석대로 나는 15분을 찍겠음. <laughs> 장군 두 마리. <laughs>
안녕?
장군아 그럼 웨슬리로 했어야지.
아, 저기요!
나 이거 아드야 참고로.
뻥! 오이!
뭐, 임마, 뭐.
보스목 와.
오!
보자.
<laughs> 승리! 빠세!
아, 진짜.
왕, 전지다.
와, 감염된 인간이다.
아니, 살라만더 아까 나왔는데 한 번 더 틀어드릴게요.
이 페스트 테란이다. <laughs>
어딨지? 여기 있는데?
우리 그 관리자 우클장이 비매너야.
들킴? <laughs>
뇌물 먹은 좀비. 뇌물 먹은 좀비. <laughs>
아, 좀비도 먹고 살아야죠, 솔직히.
어메.
오, 저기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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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왜 50이네?
어! 어!
아,
자! 먹자!
죽어. 죽었네. 한 명.
우! 우! 어! 쌍우지! 앞뒤우지!
잘 가야지.
아, 뭐야!
살았다!
한 마리 죽었어.
밥 잘 먹고 숙주 잘 살아야 돼.
오, 잠깐!
<laughs>
아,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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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어.
근데 우리 전지가 수호자 잡겠는데?
아, 정식으로 11킬이 1레벨.
형 대수자 피 없어.
물었어!
<laughs> 피죠, 전부 다.
깠어!
야, 뭐야, 이씨.
쳤어! 때렸어!
<laughs> 저기 뭐야?
<laughs> 좋았어!
저기 뭐야? 끝났어, 게임. 아, 링주화 시켰어.
게임 정해버리겠어!
아, 10초 세 마리.
안 돼.
오, 잡았어. 끝났어.
뻥!
이게 뭐야?
와.
<laughs>
왕.
왕.
좋네요.
좋네요. 킬링 형, 이 맛에 하는 거군요.
나 1렙이야. 아이고.
이렇게 하면 프로에스 재미없어.
야, 뭐, 야, 킬이랑 데스랑 비슷하냐?
그거 재미없어.
44데스.
아, 10뉴턴이야, 10뉴턴.
비매너 플랜장. 16턴 진짜 재미없어.
하하. 저희의 승리였습니다.
난 매너 지킴. <laughs>
16턴 말고, 이탈라 3레나가 재밌다니까요, 진짜.
힘들어, 힘들어. 아.
멘탈이 붕괴돼.
멘탈의 회복이 불가능할 것 같아.
여기까지 하자, 이색대전은.
왜요?
본 게임 넘어가야지.
<laughs> 한 번 더 안 되면!
코너를 내가 마련해줄게. 정규 코너. 하루하루마다 테마 정해서. 자, 여러분들 우측 하단에 추천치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재밌다. 아, 피곤해.
아, 힘들었어.
재밌게 했죠? 자, 녹화 종료.